저는 가든 어메니티 디자이너라고 해요. 그 가든 어메니티 디자이너가 무엇을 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면, 정원을 만들어서 어떤 환경이나 이런 거를 쾌적하게 또 그러면서 아름답게 그렇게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또한 이 정원을 만들어진 정원에서 같이 이제 정원 활동을 하면서 거기서 이제 어떤 공동체적인 그러한 뭐 의식이라든지 문화라든지 이런 것도 또 회복을 추구하는 그러한 사람이라고 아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영국에 있는 리틀 칼리지 가든 디자인 서머 캠프를 이수했고요. 아시다시피 여주시에는 제가 2018년도에 귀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장암 1위에 제가 자리를 했고요. 지금 올해 같은 경우는 뭐 코로나 블루 극복, 또 게릴라 가드닝이라든지 뭐 거리 빈터 꽃 심어요 이런 것들을 진행을 했고요. 특히 이제 경기정원 문화 박람회에 컨테이너 정원과 또 테마 정원을 제가 설치를 했고요. 청안 1위 뭐 정원 컨설팅 같은 걸 하고 다수의 강의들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이제 짧게 제 이제 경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이제 주식회사 아름다운 숨뜰의 활동 사례예요. 지금 이제 보시는 지금 사진이 테마 정원이라고 해서 구리시의 그 과거와 현재가 담겨져 있는 그 화분에다가 그 컨셉에 맞춰서 제가 이렇게 작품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이렇게 거리빈터 꽃이 모여라고 해서 북내면 일대에 이런 활동을 또 하였고요. 또 다수의 이제 원예 프로그램이나 이런 걸 비대면 또 대면으로 또 하고 있고요. 이제 정원 키트를 이렇게 납품을 해서 시민들과 같이 제가 이제 시민들 이제 정원 교육도 시키고 같이 요거 식재하는 거 요런 거 한 16개 지금 여기 납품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런 일들을 이제 활동 사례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주시청 직원들과 함께 한 프로그램이고요. 이 여주시도 정원도시 여주시를 만들기 위한 게 저의 이제 최종 목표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건 뭐냐면 이런 어떤 정원을 가꾸고 이런 만드는 이런 활동을 통해서 행복한 마을을, 그러니까 마음이 치유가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들의 그 행복 지수 같은 게 올라가서 1차적으로는 행복한 마을을 만드는 게 저의 목표고요. 그 농촌에서 가장 좋은 문화가 공동체 문화잖아요. 그게 점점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 그런 걸 조금 더 활성화시킬 수 있는 그런 매개체로도 또 쓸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마을 정원사라든지 이런 직업이 또 생겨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또 일자리도 생기고, 그러면 지역 경제도 또 활성화가 되고, 이러다 보면 전체적으로 이제 여기가 정원이 아름다운 그런 여주시가 되다 보면 이제 정원으로도 관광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외부에서도 들어오고, 그래서 점차적으로 한국의 코츠월드를 만들겠다는 게 저의 이상적인 목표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반려식물은 뭐냐? 식물이 주는 편안함과 또 거기에서 위로를 받기 위해서, 이게 첫 번째 이유래요. 사람들한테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두 번째는 당연히 공기 정화도 되고 또 미세먼지 같은 것도 제거해주는 그런 거에도 유용하기 때문에 또 키운다. 이상으로 제가 우리 반려식물 보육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치매 검사에 나오는 것 같은데 그거.
또 이제 지난번에 빠지신 분도 계시고 하니까 한 번 더 간략하게 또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런 거 체크하시면 되는데.
자리에 앉으셔갖고 이렇게 자리에.
과의 전쟁.
반대로 매일 있었다.
칼라 고무나무를 갖고 왔어요. 수채화 고무나무라고도 많이 불리거든요. 그래서 얘는 인도가 자생지예요. 여기 아까 이거 따신다 그랬는데 여기 이렇게 삐죽삐죽 이렇게 순이 돋아나고 있어요. 이거 따시면 안 돼요. 계속 얘가 나무대가 이렇게 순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계속 키가 크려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제가 차 끌고 오면서 보니까 뭐 안개도 많이 끼고 했더라고요. 근데 오늘 날씨가 딱 5도씨 되더라고요, 아침에. 얘는 식물한테는 토분만큼 좋은 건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잘 키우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한번 넣어보세요. 안에 깔망을 우선 넣으시고요.
이걸 다 넣어요?
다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한번 넣어보세요. 다 넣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응.
깊어갖고 한번 보세요.
아니, 다른 거 들어가야 되니까 흙도 깔아야 돼.
다 들어가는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깊어서 다 들어가야 돼요. 네. 그래서 한번 넣어보세요. 그러면 제가 흙을 조금 드릴 테니까 원래 항아리가 커서 많이 들어가죠. 네. 그거는 뭐
아니, 위에 깔아야 되니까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
헝클어진 머리 풀어주시는 것처럼. 왜냐면 얘가 지금
아, 뿌리도 조금 잘라주면은 좋은데.
맞아. 조금 하실 수 있는 대로 하셔도 돼요.
뿌리 안 잘라.
네.
이제 괜찮아요.
이거 꺼내고 이거 다시 넣어도 되겠다.
잘 심어보세요. 조금 이만큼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응.
흙을 좀 더 넣으셔야 돼요.
털어놓고 다시 넣어도 돼.
네, 네, 괜찮네요.
여기 안에 이 정도. 이 정도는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안에 이만큼.
걔 여기다 놓고 두 개
제가
이거 잘라야 돼.
네.
그래가지고 해갖고 여기다가 심었더니 죽사리를 얼마나 많이 쳤는지.
정가운데로 딱 식재가 돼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고
아주 이제 자랑스러워. 아주 자랑스러워.
이제 잘 심으세요. 이제 톡톡. 이제 다 심으신 분은 이제 깔끔하게 정리하시면 돼요.
너무 많이.
이제 다 심으셔갖고.